나무닭움직임연구소에서 초반부터 고민했던 내용은 연극의 제의성의 회복이에요. 꼭 하지 않으면 안 되는 연극, 제의 연극 내지는 연극의 제의성의 회복. 해두고만 안 해두고만 그냥 그런 어떤 여가를 위한 연극이 아니라 이건 꼭 해야 하는 연극. 작업 방식에 있어서 이제 환경 연기라는 형태에 여기에 관심을 갖게 됐어요. 마을과 함께 뭔가 연극 작업이 진행이 됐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고, 그 계기는 한 이 년간 남미 순회 공연을 돌면서 그런 아이디어들을 생각을 하게 됐어요. 이천육 년에 한 두 달간 육 개국을 순회 공연을 했어요. 근데 그때 워크샵하고 그 다음에 제가 탈을 가지고 일 인극 공연을 했는데 오십여 군데를 그 마을을 다니게 된 거예요. 마을 한복판에 있는 거예요. 그리고 마을의 문화의 중심지 역할을 하는 거예요. 굉장히 인상 깊은 극단이고요. 장다리는 원래 옛날 우리말에 죽마고우라고 있잖아요. 그게 장다리잖아요. 어린 시절 장다리 타고 함께 놀던 내 오랜 친구. 처음 시작한 건 호연지기에서 시작한 거예요.
요새 이제 뭐 뭘 해도 안전, 안전 하거든요. 근데 자유의 반대말이 안전이 안전. 그러니까 안전, 안전, 안전 하면서 사실은 자유를 잃어버리는 거예요. 저는 경북 청송에서 연극을 하는 나무닭 움직임 연구소라는 단체를 이끌고 있는 장소익이라고 합니다. <laughs>